롱아이언이 어려워서 유틸리티를 잡았는데 유틸리티도 안 맞아서 속상하신 분들 굉장히 많고요. 어, 이거에 나만의 무기였는데 어느 순간 이 아이가 나를 배신을 때렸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그래서 유틸리티 오늘 쉽게 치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앞서 김영주 프로도 쉽게 치는 방법 쉽게 설명을 해줬잖아요. 저도 오늘 쉽게 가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어, 일단 첫 번째 공의 위치인데요. 우리가 처음에 유틸리티는 아무래도 칠 번 아이언보다 길기 때문에 왼쪽에 놔야 한다라는 거를 알곤 있어요.
음.
그런데 초보자 분이시거나 내가 유틸리티를 이제 막 처음 잡으신 분들은 칠 번 아이언 위치 혹은 트러블 라이에서는 칠 번 아이언 위치 공을 중앙에다 놓고 스윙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조금 길어진 클럽을 잡았을 때 좀 거북할 수 있어요. 칠 번 아이언으로만 연습을 하다가 조금 길어지고 헤드도 조금 큰 거 잡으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서 가운데 놓고 일단 임팩트만 좀 정확하게 맞춰주는 연습을 해주신 다음에는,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여러분.
네.
다음에는 어느 정도 연습을 하고 이제 나는 중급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초급자지만 난 중급자다 생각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laughs>
그런 분들 어드레스 정말 체크해 보셔야 되는 게, 중앙보다 공 하나, 자 여기가 중앙이면 중앙보다 공 하나 왼쪽에 공을 놓으라, 놓으라고 해서 공을 놨어요. 그런데 중앙보다 왼쪽에 공을 놓고 이렇게 딱 서서 쳐야 되는데요. 이게 왠지 유틸리티인데 굉장히 멀어지는 느낌이 나고 불안하신 분들은, 자 원래는 이 명치 있죠.
네.
명치 부분이 위에서 보면 명치 부분이 딱 가운데 딱 놓게 되면 지금 공보다 우측이에요, 헤드가. 그죠?
음, 네.
이렇게 놓게 되고 손은 공 위에 딱 놔서 이런 어드레스, 왼쪽 가슴이 공을 바라보는 어드레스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놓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돌아서요.
음.
아.
자, 내, 나는 왼쪽에다 공을 놨다고 생각하고 스탠스를 서지만 정작 이 명치는요, 공을 칠 때 공을 바라봐요. 이런 식으로.
그렇네요.
그러면 나의, 어, 스탠스가 가리키는 방향이랑 내 어깨가 가리키는 방향이랑 이제 안 맞아요.
음.
그리고 공을 왼쪽에 놓으라고 했는데 오른쪽에 놨고 나는 가운데 놨고 나는 이게 왼쪽에 놨다고 생각하고 그대로 치게 되면 어깨가 먼저 덮여가서 방향성도 좋지 않고 공이 잘 뜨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어, 누구는 유틸을 굉장히 쉽게 띄우는데 나는 왜 쉽게 안 뜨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자, 나가서 한번 보세요. 여기서 명치 부분으로 봤을 때 내가 명치보다 공 위치가 왼쪽인지 아니면 명치에서 가운데 내 명치가 가, 가, 공을 바라보고 있는지를 좀 체크해 주시고, 여기서 보시면 자, 이렇게 상체 하체가 싱크가 맞지 않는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하면요, 이렇게 우측 어깨가 먼저 가면서 공이 굉장히 낮게 깔려갑니다.
음. 네.
잘 맞았다고 해도 공이 굉장히 낮게 깔려가고, 만약에 내가 오르막을 바라보고 있다면 그 오르막 언덕에 맞아서 제대로 또 나가지도 않죠.
네.
그래서 나는 명치는 공 우측을 바라보게, 왼쪽 가슴이 공을 바라보게 하고 스윙을 해줘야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공이 좀 쉽게 떠요.
음.
어, 확실히 뜨네요.
아까보다는 좀 많이 쉽게 뜨는 그런 경향이 나오고요. 오르막이 있다고 하더라도 왼쪽에다가 공을 놓고 그냥 헤드만 떨궈주시는 거죠.
어.
시원.
이런 식으로 헤드만 떨궈주면 자연스럽게 공이 떠서 나가고 방향도 제대로 갈 수가 있어요.
Good shot.
그리고 이제 나는 공과 나의 위치를 그대로 놓고 섰는데 클럽 헤드 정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공이 제가 봤을 때 스윙도 괜찮고 어드레스도 괜찮은데 공이 유독 안 뜨는 분들 가서 요렇게 봤더니 클럽 헤드가 많이 닫혀 있었어요. 그런데 이거는 지금 보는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많이 공감을 하실 것 같은데요.
음.
이 클럽 헤드가 이 밑에 부분 보면 이 솔 밑에 부분, 밑에 부분이 내가 바라보는 방향과 직각이 되게 놔야 하는데 항상 보시면 이 헤드 있죠?
네.
헤드 이 위에 부분, 이 부분을 일자로 놓고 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각도보다 더 엎어서, 자, 지금 보시면 왼쪽 게 올바른 정렬이고요. 우측 게 잘못된 정렬인데 우측으로 놓고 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아. 맞아요. 저렇게 자꾸만 이렇게 헤드를 덮게 되는 게 왼쪽처럼 헤드의 페이스면이 보이게 되면 뭔가 열려있나? 이런 느낌이 들어서 뭔가 불안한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약간.
많은 분들이 저렇게 돼 있으면 헤드가 자꾸 열려 있대요.
네.
근데 이게 열려 있는 게 아니거든요.
<laughs>
어, 헤드 열어놓고 치는 것 같아요. 나 top ball 칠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데요.
어.
이거를 공 칠 때는 느끼지 못하니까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연습장 가면 매트 옆에 이렇게 선 있잖아요.
네.
네, 선으로 가서 이렇게 어드레스를 해주는 거죠. 선으로 가서 클럽 헤드를 맞춰놓고 어드레스를 해보면 내가 했던 것보다 생각보다 많이 열려있는 게 바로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음.
이렇게 놓고 치는 이유는 이따가 임팩트 때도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텐데 항상 클럽 헤드는 놓아진 그 각도대로 쳐줘야 돼요. 제가 한번 미스샷을 쳐보면, 자, 여기서 이게 바로 놓여진 건, 놓여진 건데 이렇게 놓고 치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어, 네.
어, 많죠.
어, 근데 여기서 어, 핸드 퍼스트를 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데요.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놓고 또 이렇게 돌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음.
손목만 정말 이렇게 돌리셔서 치는데 이렇게 치면 지금 보시면 굉장히 낮게 깔려가요.
아, 그렇네요.
낮고 왼쪽으로 깔려가는 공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자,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덮어놓고 치게 되면요.
어떤 느낌이냐면 굉장히 낮게 가죠.
네.
어떤 느낌이냐면 나는 퍼터로 웨지샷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gasps>
아, 로프트가
네,
아.
없으니까.
네, 굉장히 띄우기 어렵겠죠.
네.
그런데 이거를 맞춰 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정말 신기해요. 근데 이렇게 놓으시면 내가 한두 개는 맞을 수 있지만 몸의 컨디션이 좋지 않거나 트러블 lie로 가면 사고가 날 수 있어요. 어떤 사고?
음.
옆으로 가는 사고가 날 수 있어서 어, 이렇게는 놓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그리고 이제 백스윙으로 올라가 볼 텐데 정렬이 다 됐어요. 정렬이 다 됐는데 제가 아까 김영주 프로 레슨할 때 굉장히 공감을 했던 게 손목을 쓰면서 돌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맞아요.
네, 손목을 쓰면서 돌리면 아까 말씀한 대로 겨드랑이가 떨어지게 돼요.
음.
그죠? 손목을 쓰지 않게 그대로 잡은 대로 백스윙을 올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손목을 써서 올리게 되면 저도 공 맞추는 게 굉장히 힘들어서 스피드가 느려지게 돼요.
음.
그리고 방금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손목을 써서 백스윙을 하면 우측 어깨가 이렇게 먼저 덮일 수밖에 없습니다.
아.
왜냐하면 떨어졌기 때문에 다시 붙이기는 이렇게는 못 붙이겠고 이렇게 붙이면 붙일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손목을 절대 쓰지 말고 그대로 백스윙을 하게 하고 나서 자, 올라간 길 지금 보셨죠?
음. 네.
올라간 길, 올라간 길보다 뒤로 내려와야 돼요.
뒤로.
음. 뒤로. 혹은 올라간 길로 내려오면 좋아요.
음.
그런데 올라간 길보다 앞으로 내려오면 out-in 궤도가 될 거고요. 헤드가 굉장히 닫혀 맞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뒤로 내려오는 건 아는데 어떻게 연습을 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two plane으로. 자, 백스윙 갔죠? 뒤로 내려온다. 뒤로. 하나, 둘, 그리고 그냥 연습장에서 이렇게 툭 맞춰보시는 거예요.
음.
아, 이래도 공이 맞아 나가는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거든요.
아, 진짜 좋은 연습이죠.
한 번 더 보시면 여기서 뒤로 올라간 길보다 뒤나 아니면 올라간 길로 내려와야 돼요.
음. 네.
올라간 길로 내려올 때 이때 팔꿈치가 나의 골반을 칠 수 있어요.
음.
왜냐하면 빠르게 돌지 않고 지금은 천천히 하는 거니까. 그죠? 그러면 그냥 골반 치세요. 골반을 <laughs> 이렇게 팔꿈치 이렇게 치잖아요.
어.
그러면 이게 안으로 들어오는 느낌이 들어요.
네.
안으로 느낌이 들 때 여기서 치고 팔을 펴주는 거죠.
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샷을 보여드리면 자, 올라간 길보다 밖으로 내려와 볼게요. 이거 보세요.
아.
어.
음.
공이 뜨지 않죠?
네.
네. 뜨지 않고 아, 뱀샷 했어.
<laughs>
공이 굴러가. 이런 샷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올라간 길보다 뒤로 내려온다는 느낌으로.
뒤로.
근데 이거 지금 제가 교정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
되게 쉬운 것 같지만 엄청 어려워요.
<laughs>
그죠? 스윙을 교정할 때는 내 느낌에는 이렇게 내려오는 것 같으나 아마 이렇게 내려오실 겁니다.
아.
그래서 항상 올라간 길보다 뒤로, 뒤로 들어온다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면 보다 공이 쉽게 뜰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음.
여기서 제가 김영주 프로한테 질문을 하나 드릴 거예요. 유틸리티 사용 얼마나 하시나요?
어, 갑자기 들어온 질문이긴 한데 매 라운드 때마다 항상 쓰는 것 같아요.
음, 음.
항상 쓴다.
네, 뭐 예를 들어 삼 번 우드라든가 아니면 사 번 아이언은 그렇게 많이는 안 쓰는 것 같은데
음.
음.
오히려 조금 약간 불안하거나 아니 거리 좀 짧아도 돼 할 때 무조건 하이브리드?
음.
음.
네.
음.
제가 왜 여-, 물어봤냐면 롱아이언 대신 유틸리티 치세요. 골프 쉽게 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에이, 남자 프로들은 롱아이언 쓰잖아요.
그럼 제가 지금 뭐가 돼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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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하시고 또 아, 롱아이언이 멋있죠 라고 하는 분들 있는데 유틸리티 쓰는 게 훨씬 현명한 거다.
<laughs>
그렇게 말씀을 드리려고요.
어, 네네.
네.
<laughs>
왜냐하면 내 이 한 샷이 멋있었다고 해도 점수가 나지 않으면 그거는 좋은 플레이어가 아니죠. 우리는 결과적으로 좀 좋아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위치에 갔을 땐 롱아이언보다 유틸리티다.
네.
그리고 이걸 더 쉽게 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지금 뭐 어드레스부터 굉장히 놓치기 쉬운 간단한 포인트들 전지선 프로가 짚어주고 있는데 지금 김영주 프로도 매번 라운드 때마다 유틸리티를 쓴다고 했잖아요. 어떻게 하면 유틸리티 임팩트까지 좀 제대로 쉽게 할 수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네, 아, 영업 비밀을 또 물어보시니까 알려드리는데 여기서 임팩트 부분이 이제 어드레스 정렬 모든 게 다 돼서 임팩트 부분이 또 중요하죠. 돼야겠죠.
음.
그런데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임팩트 때 내가 이렇게 딱 섰죠. 헤드를 바로 놓으니까 굉장히 많이 열려 있는 것 같고 이대로 스윙을 하게 되면 토핑을 칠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느낌이 들지 않으려면요.
음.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 올 때 물론 팔도 내려오고 이게, 이게 첫 번째 된 다음에는요. 오른쪽 엄지 발가락을 내 목표한 방향으로 밀어주세요.
음.
아,
아.
이런 느낌으로. 그럼 옆으로 밀리겠죠. 밀려야 돼요.
네.
왜냐하면 연습할 때는 밀려야 됩니다.
음.
그리고 스윙을 할 때는 밀리는 게 돌아주겠죠. 네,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top ball, 이렇게 토핑 이렇게 치어서 눕거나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죠.
네.
정말 위에서 나는 밀어야 되라고 하고 밀지만 이런 식으로 엎어오면 밑에 솔 부분에 맞아서 이렇게 밑에서 요런 샷,
어.
맞아요.
일명 호떡샷입니다. 호떡 이렇게 누르게.
<laughs> 뒤집힌다고 해서.
네, 호떡을 위에서
아.
<laughs> 어, 그러네요.
꾹 눌러주잖아요.
네.
네, 그래서 공 위를 자꾸 눌러요. 얘로 이렇게 눌러요.
아.
누르면 공이 뜨지 않아요. 그래서 오른쪽 엄지발가락이 왼쪽으로 밀어주면서 치는 느낌으로 치게 되면 임팩트 부분에서 힘을 조금 더 받죠.
이런 식으로 약간 밀어줘야 돼요.
음.
음.
밀어주는 느낌으로 쳐줘야 합니다. 위에서 눌러주는 게 아니라 옆, 오른쪽 발가락이 옆으로 치면서 네, 밀어주는, 옆으로 밀고 그러면 헤드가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될 거예요.
오른발 엄지. 네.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는데, 자, 쓸어치냐 찍어치냐. 어우, 이 얘기 진짜 지겨워요 이제.
아. <laughs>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죠? 네, 어떻게 치냐. 아이언처럼 치세요. 그러면 정말 아이언처럼 치면 되는데 웨지처럼 생각을 하세요.
어.
그죠?
찍어
아, 네,
그래서
치려고.
맞아요.
아, 그래 찍겠어 하고 찍으면 또 호떡샷이 나옵니다.
<laughs> 맞아요.
네, 솔로, 이 솔로 얘, 얘를 쳐요 이렇게.
<laughs> 네.
그럼 공이 샷할 때 이렇게 풀썩 하잖아요. 그게 일명 이런 샷이고요.
음.
그렇다고 아, 나는 아이언처럼 찍어맞는 게 아닌 것 같아, 쓸어치겠어 라고 하는 분들은 어떻게 쓰냐면 여기서 손이 이렇게 쓸어요.
아, 맞아요.
근데 프로들이, 우리 레슨러들이 얘기하는 게 뭐죠? 쓸어치는 건 손이 아니라 헤드고, 네, 찍어쳐도 쓸려 맞는 샷이라고 하면 이렇게 쓸려 맞아야 되는데 손이 먼저 나가게 되죠.
아. 그렇죠.
그래서 쓸어친다는 생각을 하지 말고 임팩트 구간이 짧게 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어.
음. 굿샷.
이게 임팩트가 짧게 간다고 생각하고 친 건데요. 어, 생각보다 잘 갔어요. 네, 쓸어치지 말고 임팩트.
<laughs>
자, 쓸어치는 샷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확실하게 쓸겠다.
네,
<laughs> 뭔가 의지가 보이는 샷.
그죠? 네, 나는 쓸겠다라고 생각해서 뒤에서부터 쓸지만 공은 정작 좋은 곳으로 가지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쓸어친다는 것보다 임팩트 구간을 짧게 가져가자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이 임팩트 부분 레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이제 여기서 나오는데요. 자, 보세요. 우리가 땅이 딱 났어요. 났을 때 헤드를 이렇게 보면요, 이 공이, 이 공이 동그랗잖아요. 이 공의 면이 한 오분의 사 지점에 맞고 있어요. 네, 옆에서 보시면, 아, 여기서 보셔야 되나?
음.
네, 오분의 사 지점이 맞고 있는데, 그러면 굉장히 이 헤드 봤을 때 이 부분에 공이 딱 놓이거든요.
네.
그런데 우리가 임팩트에 들어가면 지금 화면 보시면 왼쪽 거 어드레스 할 때 이 공과 헤드가 닿는 면을 한번 봐주세요. 그 점, 그 점이 굉장히 공 밑이에요.
음.
네.
네.
그죠? 그런데 우리 임팩트 때는 어느 치든 deloft 되게 돼 있어요.
음.
원래 놓은 각도보다 살짝 일어서서 맞는 거죠. 그렇게 되면 공의 중앙 부분에 헤드랑 같이 맞게 되어 있어요.
네.
맞물리게 되죠. 이렇게 친다는 걸 머릿속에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왼쪽 그림으로 친다고 생각하면 아까 김세원 아나운서가 얘기한 것처럼 어, 이렇게 놓고 맞으면 이렇게 들어칠 것 같아요.
네. 음.
약간 토핑 날 것 같아요. 열려 맞을 것 같아요 라고 했지만 우리는요, 칠 때 이렇게 약간 원래 각도보다 살짝 서 있게 됩니다. 그 각도로 맞게 되잖아요. 그러면 공이 뿡 뜨고 거리 안 나가시는 분들은 뒤에서 손목이 풀려서 그런 거고, 여기서 그대로 이런 식으로 가면, 자, 보세요.
음.
누구나 여기서 각도보다 살짝 서 있게 되죠.
네.
자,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자, 이게 어드레스 했죠. 백스윙 갑니다. 갔어요. 다운스윙 천천히 와서 임팩트가 맞으면 보세요. 굉장히 닫혀 있죠.
어.
내 느낌은 닫혀 있다기보다 서 있어요.
네.
로프트 각도가. 여기서 보시면 임팩트 때 굉장히 많이 서 있는, 이게 어드레스고요. 임팩트는 서 있는 이 부분으로 쳐야 제대로 sweet spot에 맞아서 나갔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이런 분들 있거든요. 어드레스를 했는데 공이 굉장히 이게 헤드 밑에 있는데 이 우드로는 어떻게, 이 util로는 어떻게 뛰어요? 라고 하시는데, 우리가 칠 때는 디로프트에서 맞기 때문에 중앙에 맞을 수 있다라는 거를 생각하시고 임팩트 하시면 보다 쉬운 유틸리티 샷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유틸리티 샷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쳐서 또 우리가 실제 필드에서 더 잘 다룰 수 있을지 전지선 프로가 쉬운 포인트들로 정리해드렸습니다. 지금 생방송 함께해 주시고 계신 시청자분들도 많은 질문을 보내주고 계신데요. 그중에 꽃말님께서 연습 말고 실제 스윙도 two plane으로 해도 되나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제가 회의 때 이 질문을 받았거든요.
음.
그런데 실제 스윙도 여기서 하실 때 이렇게 쳐서 내가 열 번 치면 한 여덟, 아홉 번은 성공하고 잘 간다라고 하시는 분은 이렇게 치셔도 돼요.
어.
하지만 이렇게 하는 걸 저희가 추천드리지 않는 게, 이 내려와서 멈추는 이 타이밍이요, 사람의 컨디션에 마다 달라요. 어느 날은 내가 기분이 좋은 날, 기분이 좋은 날, 몸의 컨디션이 좋은 날은 싱크가 잘 맞아서 맞아 나가는데요.
음.
또 어떤 날은 달라요. 골프가 매일매일 다르잖아요.
네.
그래서 연습 방법만 이렇게 하시고 진짜 치실 때는 그냥 한 번에 돌아가는 스윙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전지선 프로가 잘만 다루면 확실한 무기가 될 수 있는 유틸리티 어떻게 하면 더 쉽게 칠 수 있는지 정리해드렸습니다. 오늘 배운 팁들 잘 기억해 주시고요. 이어서는 박진희 프로의 레슨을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